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어, 왜요 왜요? 제가 감사하죠.
아 진짜 이거는 유부남 비제이의 어떻게 보면 진짜 환호받을 컨텐츠.
아,
진짜 아프리카 역사에 남을 컨텐츠.
어. 아 그리고 여러분들 철구 아까 전에 바지에 오줌 싼 게 아니라 제가 사실 이거 뿌렸던 겁니다. 이거 뿌렸어요. 이거 카메라 살짝 올렸을 때 있잖아요. 그때 제가 살짝 뿌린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와주신 역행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철구 가서 킬 거예요. 예. 탐방을 한번 슬쩍 가볼까? 아쎄.
진짜 똥보다 더 심한 말이야 이거는.
아니 진짜로 세야 그 개 같은 놈이 진짜 방송 살리려고 상선이한테 시켰다니까.
누나 발냄새 한번 맡자.
내가 정말 여러분들 딱 들어가기 전에.
또 누구 있지? 지금 방송하는 사람? 아, 라라. 아, 오늘 너무 고마워요, 라라님.
발냄새 나, 발냄새 했던 사람 한 네 명, 세네 명 있었을걸요?
이쁘더라, 근데 진짜로. 근데 라라님은 발냄새 안 난다 했잖아.
덥다, 덥다.
아 진짜.
생각해보니까 왜 덥지 하니까 그것 때문에 덥나 봐. 애들이 맨날 돼지밥 보고 아
백 개 이상 좀 벌었은겨.
백십사 개 감사합니다.
뭐야. 아이고 세야 오빠 아 세, 아, 아
오늘 너무 고마워 서윤아.
얘, 얘 옛날에 나한테 나한테 자꾸 오빠라 그래, 얘.
씨, 오빠래. 아.
전화 한 번만 해볼게요. 어, 철구 나 방송 중이야.
철구 대신 스물네 시간 하면 무조건 비글즈 합격한다.
지혜야, 나 방송 중인데 집 도착했지?
어.
아... 근데 족구 이십사 시간 오늘 한다고 했는데 런이야. 대신에 빨리 합방 섭외해라. 시동 걸던가 타이머 키던가. 철구 한, 한 번만 더 전화해볼게 형들. 마지막으로. 아 무슨 타이머예요 형들. 나도 죽겠어. 힘들어.
둘 수 없어.
힘들어 죽겠는데 나도 가야 돼.
용서하기 쉽지 않아.
나도 쉬어야.
너에게 진 빛과 죄 빛을 찾아 걸어 흐르는 눈.
내일 방송 또 준비하지.
그냥 시아한테 보내고 런해버려.
아 형님들, 그러면 저는 이만 들어 어.
많이 양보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선언 필승.
형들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야 딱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왜 why? 이렇게 허무하게 시간 낭비를 하느니 끄고 내일 좋은 텐션으로. 아 왜요? <laughs> 왜요? 왜요? 나도 좀 쉬자. 오케이. 상선아, 시동 걸어. 한이발 대기시켜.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아 진짜 이 개새끼 때문에 진짜 씨. 아... 그새 딱 말할게요. 고추장 뿌립니다. 진짜 철구야 방송 켜라. 근데 켜도 고속도로 타기 전에는 켜줘. 왜냐면 한 번 거기 빠져나가면 돌아오려면 한 바퀴 거기 인천 갔다 돌아와야 돼. 키더라도 지금 켜라. 진짜. 고속도로 탄 거지 이제. 아 그래, 강변북로. 철구 스튜디오 진짜 오랜만에 간다. 가면은 얼마 만에 가는 거냐 이거. 족구 공지 떴다고? 거짓말하지 마 이 개새끼들아. 진짜로? 잠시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일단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일단 너무 죄송스럽고 꼭 제가 월요일까지 이십사 시간을 무조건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제가 이 약속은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야가 여기 뭐 온다는데 예, 다시 유턴해가지고 다시 집으로 가시면 됩니다. 빨리 빠꾸 하세요. 예, 많이 오셨을 텐데 예, 세야씨 다시 유턴하시고요. 예, 세야씨 다시 유턴하시고요. 일단 여러분들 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발 그러지 마라.
철구 개새끼야 다 왔잖아 이 개새끼야. 고속도로야 이 개새끼야.
철구 저 공지 한 시 삼십사 분에 올라왔는데 스튜디오네.
아 진짜 어처 없네.
기다렸네. 키키키윽.
아 공지를 조금만 빨리 써주던가. 아.